안녕하세요. 온바다에서 귀염을 담당하고 있는 바다의 요정 남기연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남기연 캐스터의 MBTI를 알아보기 위해 게임을 준비했어요. 혹시 밸런스 게임 들어보셨나요?
제 MBTI를요? 밸런스 게임 그게 뭐예요?
설명보단 게임을 통해 알아보시죠. 모르는 사람 20명이랑 공짜 회식, 내 돈 주고 혼술.
혼술. 내 돈 주고 내가 원하는 안주랑 마음 편하게 혼자 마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약속 시간 2배 일찍 도착하지만 가격 바가지 택시, 약속 시간 2배 늦는 공짜 셔틀버스.
저는 일찍 도착하는 걸 선택할게요. 제가 시간 약속 못 지키는 사람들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착하지만 일 못하는 동료, 매너 없지만 일 잘하는 동료.
일 잘하는 동료. 어쨌든 회사에서는 일하려고 만난 거니까 일 잘하는 분들이 나을 것 같아요.
계획은 1도 안 짜는데 순종적인 친구와 여행. 계획은 잘 짜는데 예민 보스인 친구와 함께 여행.
순종적인 친구를 선택하겠습니다. 제가 여행보다 여행 계획 세울 때 더 행복하거든요.
어우, 선택을 엄청 잘하시는데요?
당연하죠. 언제나 준비된 프로의식. 이런 질문쯤이야 언제나 대답할 수 있어요.
저 기현 씨 MBTI 알 것 같아요.
<laughs> 기대된다. 맞춰보세요. 첫 번째 소식 스타트! 국립해양조사원 방송통신위원회 Assemble! 국립해양조사원에서 보유한 17개 지역의 실시간 CCTV 영상들이 무려 20개 재난방송사에 제공됩니다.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 바다 근처에 위치한 해무 조위 관측소 CCTV 영상과 웅진 소청초, 이어도 해양과학기지의 CCTV 영상을 통해 태풍이나 해일 등 재난 상황 발생 시 생생하게 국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 그중에서도 특히 이어도 해양과학기지는 우리나라로 향하는 태풍의 길목에 위치해 있어 재난 상황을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생한 현장 상황을 TV를 통해 볼 수 있다니 국립해양조사원, 넌 다 계획이 있구나. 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는 재난 상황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견이가 두 손 모아 기도드릴게요. 태풍 멈춰! 태풍 오지마! 지금은 녹화 중. 두 번째 소식, 국내 유일한 해양관측 위성인 천리안 EBO를 관리 운영 중인 국립해양조사원이 산학연 전문가를 초청하여 제1회 해양위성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짝짝짝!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국내를 넘어 국제적인 수준의 해양위성 자료를 위한 첫걸음을 부산에서 시작했는데요. 위성 관계기관 전문가 약 30명이 참석해 이번 포럼을 통해 해양위성의 현황과 개발을 주제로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위성 기반 해양 현황 활용 플러스 해양 위성 영상 품질 향상, 그리고 후속 해양 위성 개발 뿐만 아니라 초소형 위성까지 다양한 주제로 발표와 열띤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해양 위성으로 국민 생활에 도움되는 위성 정보를 제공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 파이어!
<laughs> 기대된다. 맞춰보세요.
ESFP. 맞죠? 맞네.
와, 대박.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놀랍게도 하나도 안 맞았어요. 아니, 우리가 함께한 세월이 언젠데 하나라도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갔어?
하나도 안 맞았다면 INTJ라고? 정말? 다른 건 모르겠고 무조건 E일 줄 알았는데?
순 엉터리네. 그래도 MBTI 관련해서 질문 주고받는 거 재밌었어요. 다음번에 이런 컨텐츠 또 만들어보는 거 어때요?
그건 이번 콘텐츠 반응이 좋으면 생각해볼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PD님 MBTI 맞추면 2탄 만들어줘요.